경기 의정부 경찰서는 십삼 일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상습적으로 돈만 받고 물건을 보내주지 않은 혐의로 김모 씨와 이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오월 초부터 최근까지 중고거래 사이트 중고나라에서 휴대전화나 골프채 등을 싸게 판다고 속여 육십육 명으로부터 천칠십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중학교 때 만난 이들은 함께 가출을 반복하고 절도 등 범죄를 저질러 소년원을 들락거리며 친해졌습니다. 이들은 성인이 돼서도 일정한 주거나 직업이 없이 함께 전국을 떠돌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수사기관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타인의 아이디를 이용하고 한 번 머문 지역은 다시 찾지 않는 치밀함을 보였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